안녕하세요. 중고차 마켓 송우진입니다. 금일은 전화기를 옆에 두시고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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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있는 삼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금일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K3 소개합니다. 초보 운전자분, 사회초년생, 경제적인 유류비를 원하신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K3 일 점 육 GDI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수도 연식 대비 굉장히 적습니다. 구만 천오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이 되어 있고요. 미세누유 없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 이력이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삼백구십만 원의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한 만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헤드램프를 보시면 굉장히 큼지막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세월의 흔적이 비껴나온 것 같습니다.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범퍼 쪽 살펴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해당 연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이쪽 끝에 보시면 안개 등인데요. 약간의 백화 현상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위쪽 헤드램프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흠집 전혀 없습니다. 본닛을 보겠습니다. 본닛 위쪽에는 캐릭터 라인이 양쪽으로 쭉 뻗으면서 굉장히 날렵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거고요. 이 반대쪽에서 위화처럼 보시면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콕 단차가 있는지 가까이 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쪽 휀다의 모습인데요. 아우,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 하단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고요. 미세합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휠에는요, 요 끝쪽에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보여지고 있고요. 십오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깨진 곳 없고 너무나 컨디션 좋습니다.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흠집이 바로바로 육안으로 확인이 됩니다. 여기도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반대쪽 살펴보겠습니다. 뒷도어 쪽은 너무나 깨끗하고요. 뒷도어, 이 도어 하단을, 도어 끝쪽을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너무나 양호하고요. 뒤쪽 휀다의 모습 이어가 있습니다. 뒤쪽 휀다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휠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어, 이쪽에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주기를 잘 모르실 때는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 있잖아요. 앞뒤로 타이어를 교환을 하시면 보다 더 수명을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의 모습인데요. 트렁크 범퍼, 트렁크 리드, 썬팅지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K3 차량은 이쪽에 트렁크 공, 트렁크를 오픈하실 수 있는 버튼은 없고요. 안쪽에서 개방을 하셔야 됩니다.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에 구비되어 있는 레버가 보이실 겁니다. 지우고 레버 버튼 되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개방한 모습입니다. 이 공간을 보시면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사용한 흔적 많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가성비 있는 위주로 가져온 차량이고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엄선을 한 차량입니다. 지금 수납 공구함 마련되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비대면 거래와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크롬으로 연출이 돼서 한층 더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좋은 차량임을 감지를 하실 거예요. 뒤쪽에 휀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쪽에 휀다는 약간의 붓터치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세월의 흔적이 정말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관리 잘하신 차량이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깨끗합니다. 앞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휠타이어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링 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실내 컨디션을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어, 실내에는 너무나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은 보시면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가 조금 보여주고 있었고요. 북페인트 자국이 한 몇 군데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세월을 비교를 하셨을 때는 너무나 잘 관리되어 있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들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 하단을 보시면 팔걸이 쪽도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고요. 흠집이 있으면 바로바로 고지를 해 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컨디션 좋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바로 이어가 있습니다. 인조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찢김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요 끝쪽을 보시면 약간의 약간의 찢김 현상이 조금 보이고 있네요. 이 점은 조금 아쉬운데 아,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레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앞뒤로 움직이실 땐 이쪽 레버를 당기시면 되십니다. 현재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현재 키의 모습이고요. 이처럼 수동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약간의 아날로그 감성이 느껴지실 겁니다. 네, 엔진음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알피엠 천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엔진음 굉장히 정숙합니다. 현재 슈퍼비전 글라스터로 굉장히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이어가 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정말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고 있지 않아요. 어, 찢김 스크래치는 전혀 없고요. 이 미디어 조작 버튼, 음성 인식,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트립 메뉴 버튼 되어 있고요. 리셋 버튼, 메뉴 버튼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모드를 누르시면 글라스터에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차량 주행이라든지 트립 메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에 이어 있습니다. 어, 대시보드 상태에는 이 가운데 쪽에 약간의 스티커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합니다. 이 하단을 쪽, 하단 쪽을 보셔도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시계가 보이고 있고요. 씨디 삼백이십구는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가능하고요. 엠피쓰리도 지원되고 있습니다. 각종 미디어 조작키는 요 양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처럼 심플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쉽게 쉽게 누를 수 있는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하단을 보시면 십이 볼트 아울렛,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아 노브의 모습이고요. 양쪽에는 열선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이 구 컵홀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동승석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동승석에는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어, 찢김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거 전혀 없고요. 어, 썬팅을 새로 하신 것 같아요. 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팔걸이 쪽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이 열 시트 상태에 이어있습니다. 어, 이 열도 마찬가지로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찢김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고요. 어, 이물질 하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전차주님이 관리를 그만큼 하셨다는 거고요. 엔진 컨디션도 괜찮기 때문에 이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시세를 조금만 검색을 해보셔도 오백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가 차량으로 엄선한 만큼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빠르게 선점하셔야 됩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마켓 송우주입니다. 감사합니다.